이 아로마 램프에 무슨 향을 넣고 사용을 하고 있느냐? 저의 최애 방향제, 방향제 향입니다. 프루라쥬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플라워 마켓이라는 향인데요. 여러분, 고터나 양재동 꽃시장 가보셨나요? 엘리베이터 타고 고터 이 층 딱 올라가면은 확 하고 느껴지는 그런 꽃시장 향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그 꽃시장 향이 나요. 꽃의 그 머리통? 꽃 부분 말고 꽃의 줄기랑 막 이파리 향까지 재현한 그런 향이래요. 플라워 마켓. 보이시나? 안 보이시나? 이 향 전 너무너무 좋아요. 그리고 제가 아로마 오일이 여러 가지가 또 있습니다. 이거는 무인양품 아로마 오일 프루티라는 이전에 무인양품 디퓨저 쓸 때 제일 좋아했던 향. 외국 나갔을 때 너무 향이 괜찮아가지고 사온 반얀트리의 얘는 자스민, 얘는 반얀 블룸스라는 반얀트리 오리지널 블렌드 향인데 얘네 오일들을 비교해보면 얘네 뭔가 이렇게 되게 진한 것 같아요. 뭔가 물 위에 똑 떨어뜨리면 다른 애들은 촥 발향이 잘 될 것 같은 모양새로 퍼지는데 얘네는 동글동글한 방울방울이 자기네끼리 이렇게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들러붙어 있어요. 그래서 그런지 발향이 뭔가 다른 애들보다는 강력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얘는 뭐 발향 그럭저럭 되는데 좀 많은 양을 써야 돼요. 가장 발향이 잘 되는 건 얘네인 것 같습니다. 프루라쥬. 프루라쥬가 원래 이런 아로마 오일 만드는 데가 아니고 preserved flower 브랜드인 것 같아요. 화분과 함께 예쁜 이제 인테리어용 preserved flower들을 파는 곳인데 그 preserved flower에다가 아로마 오일을 이렇게 떨어뜨리면은 방향제처럼도 쓸 수 있어요 라는 컨셉으로 해서 얘네 오일이 여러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 매대에서 맡아봤을 때 얘가 최고 좋았다. 그래서 얘를 샀고요. 용량도 반얀트리가 십 밀리리터? 근데 얘는 십오 밀리리터, 조금 더 많은 편이죠. 이거는 삼십 밀리리터인가? 삼십 밀리리터군요. 가격은 요거 한 병에 이만 원인데 매장에서 한 번 사고 나서 너무 향이 좋아서 한 병을 다 썼는데 또 사고 싶은 거예요. 저는 신세계에서 샀었는데 신세계 매장이 서울 내에선 없어지고 신세계 의정부에 프루라쥬 매장이 하나 있고 전화해가지고 신세계 의정부점에 전화해가지고 입금할 테니 <laughs> 택배를 보내줄 수 있냐고 했는데 인터넷 사이트가 있다고 해서 거기 사이트에서 두 병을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있습니다.